신오사카역에서 혼자서 liquor shop 찾아가지고 나왔습니다. 비 오는데 지금 우산도 없어요. 한 시간 정도 시간 남아서 네, 가기 전에 liquor shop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어디든 뭔가 있어요. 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어, 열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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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어. 아, 여러분, 술, 술, 술 찾았습니다. 자, 자, 위스키는 그렇게 다양한 종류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야, 라프로익 오천 엔이다, 오천 엔. 진짜 싸다. 라프로익 십 년 오만 원이 오만 원. 오만 원. 여기 보니까 미야기쿄. 자, 미야기쿄. 미야기쿄 사천오백 엔. 아, 괜찮죠? 가격. 아, 플랑크톤 가격 진짜. 초대형 가꾸비입니다. 초대형 가꾸비.
何？
요, 요이치 싸서 이거 하나 사서 친구 선물로 주겠습니다. 요이치 나스 사천칠백 엔. 아, 가격 좋네요. 사천칠백 엔. 한국 돈으로 사만 칠천 원이죠. 네. 여러분, 그 요이치 나스, 예, 사천칠백, 오천백칠십 원. ママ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ちらこそ。
社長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もし韓国人いらっしゃったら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知り合いにも旦那さんが韓国の人でいる方いてはります。
あ、そうなんですか。ああ、ママ、ウィ、ウィズルって言うんですよ。うちのチャンネル。ウィズルって言ってくれますか？ウィス、あ、ウィズル、ウィズル。
ウィズル、ウィズル、ウィズル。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や、こちらこそ。
<laughs> どうも。
すみません。
<laughs> ウィズ。